아버지는 평생 단 한 번도 제 앞에서 약한 모습을 보이신 적이 없었습니다. 아프신데도 괜찮다 하셨고 힘드신데도 항상 웃으셨고 울어야 할 순간에도 늘 아버지는 괜찮다고만 하셨죠. 그땐 몰랐습니다. 그 말이 아버지가 제게 남긴 마지막 거짓말이었다는 걸요. 저희 아버지는 말수가 적은 분이었습니다. 칭찬도 애정 표현도 거의 없으셨죠. 초등학교 때 백일장에서 상을 받아왔어요. 10살짜리가 얼마나 신이 났겠어요. 집에 뛰어들어가서 상장을 내밀며 말했죠.
아빠, 나 1등 했어.
아버지는 잠깐 상장을 보시더니
그래.
그게 전부였습니다. 중학교 때 반장이 됐을 때도, 고등학교 때 전교 1등을 했을 때도, 대학에 합격했을 때도 아버지의 대답은 똑같았습니다.
그래.
25, 처음으로 연애를 시작했다고 말씀드렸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친구들 아버지는 딸이 남자친구를 데려오면 이것저것 물어보기도 하고 어색하게라도 관심을 보인다던데 우리 아버지는 달랐습니다.
그래. 좋은 사람 만났으면 됐다.
그리고는 다시 신문을 펼치셨죠. 친구들 아버지처럼 어깨를 두드려주지도 사랑한다고 말해주지도 않았습니다. 생일에도 졸업식에도 취직했을 때도 늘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버지가 그저 무뚝뚝한 사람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아니, 솔직히 말하면 조금은 서운했고 조금은 거리감이 느껴졌습니다. 제가 30이 되던 해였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가 병원에 다녀오셨어요. 평소와 다르게 안색이 좋지 않으셨죠.
아빠, 괜찮으세요? 병원에서 뭐라고 했어요?
별거 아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야. 소화가 좀 안 된다고 하더라.
그렇게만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뭔가 이상했어요. 아버지는 평생 병원 근처에도 잘 안 가시던 분인데 그날 이후로 병원을 자주 다니셨거든요.
아빠, 진짜 괜찮으신 거 맞아요?
괜찮다니까. 너나 일 잘하고.
시간이 갈수록 아버지는 점점 말라가셨습니다. 옷이 헐렁해지고 식사량이 줄어들고 얼굴에서 생기가 사라졌어요. 밤마다 기침 소리가 커졌습니다. 벽 너머로 들리는 그 소리가 점점 더 거칠어졌죠.
아빠, 큰 병원에 다시 가보세요. 제대로 검사 한번 받으시고요.
하지만 아버지는 매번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병원비 아깝다. 그럴 돈 있으면 너희나 잘 쓰고 너 결혼 자금이나 모아놔라.
그 말이 당시엔 그냥 잔소리처럼 들렸습니다. 고집센 아버지의 또 다른 핑계처럼 느껴졌어요. 결국 아버지는 쓰러지셨습니다. 어느 날 새벽 어머니의 다급한 전화를 받았어요.
민지야, 빨리 와! 아버지가!
병원 응급실 의사 선생님의 말은 짧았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진행됐습니다. 이미 4기고요. 전이도 상당히 된 상태입니다.
6개월 전에 처음 진단받으셨을 때 바로 치료를 시작하셨어야 했는데.
6개월 전이요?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그날 처음 병원에 가신 게 아니었다는 걸. 6개월 동안 아버지는 혼자 알고 계셨던 겁니다.
왜 말씀 안 하셨어요?
아버지는 대답 대신 그저 제 손을 꼭 쥐셨습니다. 그날부터 아버지는 병실에서 종종 말없이 창밖만 바라보셨습니다. 그 모습이 이상하게 낯설었어요. 늘 버티던 사람, 늘 강하던 사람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렇게 앉아 계시는 모습이요.
아빠.
민지야.
네, 아빠.
아빤 괜찮아. 걱정하지 마. 금방 나와서 집에 갈 거야.
아버지는 여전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 알고 있었죠. 아버지도 저도 어머니도 그게 거짓말이라는 걸. 아버지의 상태가 급격히 나빠진 건 그로부터 일주일 후였습니다. 밤 10시쯤 병원에서 연락이 왔어요. 의식이 오락가락하고 숨소리는 점점 거칠어졌습니다. 병실로 뛰어들어갔을 때 그런데도 아버지는 끝까지 제 얼굴을 보며 웃으셨습니다. 산소 마스크 너머로 힘들게 숨을 쉬면서도.
아빠, 말씀하지 마세요. 힘드시잖아요.
그런데 아버지는 산소 마스크를 잠깐 내리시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미안하구나.
왜요? 왜 갑자기 미안하다고 하세요?
아파도 아픈 티를 안 냈어. 네가 힘들까 봐.
그 말이 왜인지 가슴을 찔렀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아빠. 제가 뭐가 힘들어요. 아빠가 아프신데.
너는 아버지가 강한 사람인 줄 알고 살아야 세상 나가서도 기죽지 않고 살 것 같아서.
그게 아버지의 마지막 말씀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그날 밤 조용히 눈을 감으셨습니다. 아버지가 떠나신 지 며칠 뒤 정리하던 서랍 안에서 봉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민지에게라고 적혀 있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펼쳤습니다.
민지야, 아버지는 네 앞에서만큼은 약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았다. 네가 세상에 나가서 힘들 때 우리 아빠는 어떤 일도 이겨냈는데 나도 할 수 있어라고 생각하길 바랐어. 그래서 아파도 괜찮은 척 했고 힘들어도 웃었어. 네가 나를 기댈 수 있는 사람으로 기억하길 바랐거든. 미안하다. 사랑한다는 말 한번 제대로 못 해줘서. 상 받았을 때 잘했다고 안아주지 못해서. 하지만 너는 아버지의 자랑이었어. 매일, 매 순간이. 아버지가 가장 잘한 일은 너를 딸로 둔 거야.
그제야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무뚝뚝했던 이유도 아프다고 말하지 않았던 이유도, 그래라고만 하셨던 모든 순간들도 아버지는 저를 사랑하지 않은 게 아니었어요. 저를 사랑하는 방식이 조금 서툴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사랑을 너무 늦게 알아버렸습니다. 지금도 가끔 아버지 전화번호를 누르다 멈칫합니다. 받아줄 사람이 없다는 걸 알면서도요.
아빠, 오늘 승진했어요. 아빠, 오늘 힘든 일 있었어요. 아빠, 보고 싶어요.
하고 싶은 말이 이렇게 많은데 이제는 그래라는 대답조차 들을 수 없습니다. 아버지는 끝내 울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저를 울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아버지는 어떤 사람이신가요? 말수가 적으신가요? 무뚝뚝하신가요? 사랑한다는 말을 잘 안 하시나요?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전화 한 통 해주세요. 잘 지내세요? 오늘 날씨 좋네요. 뭐든 좋습니다. 말 한마디라도요. 나중에 후회하지 마세요. 저처럼 편지로밖에 사랑을 확인할 수 없게 되기 전에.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사연도 언젠가는 누군가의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립니다. 사연을 읽어주는 사연모듬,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